9가지 덧셈, 뺄셈 시간입니다. 아이들 구슬이나 혹은 바둑알 아니면은 수화연산 교구 중에서요, 고리를 이용해서 직접 놓아보면서 덧셈과 뺄셈에 관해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. 덧셈과 뺄셈에 관해 하기 전에요, 직접적인 사물은 사과나 귤 같은 거를 이용해서 사과 3개와 귤 2개가 있네, 과일이 모두 몇 개 있을까라는 친숙한 물건과 상황을 예로 들어서 충분히 설명하시면 훨씬 더 재밌겠지요. 이렇게 숫자를 직접적으로 보는 것이 아닌 무언가 사물을 보면서 계산을 하는 것은 집중력과 커다란 사고력이 필요한 활동이에요. 도전하는 마음 가지고 재미 느끼면서 놀이해 볼 수 있도록 지도해 주시면 더 좋아요. 수화 연산 북 7번째 9가지 덧셈 뺄셈 놀면서 쑥쑥입니다. 우리 같이 이번에는요, 수 연산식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. 이때 고리예요. 어머님들께서 고리를 나눠서 꽂아 주시는 게 처음에는 좋아요. 자, 본부마 엄마가요, 이렇게 고리에 초록 색깔 고리를 끼웠어요. 우리 그럼 수가 몇 개인지 한번 세어볼까 해서 아이들이 직접 해당하는 숫자 카드를 뽑아서 놓아보도록 할 텐데요. 이때 5 더하기 3은 해서 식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. 5 더하기 3은 고리가 모두 몇 개인지 한번 세어볼까 해서 고리를 센 수만큼 이쪽에 숫자 카드를 놓아주도록 하는 겁니다. 자, 뺄셈식을 하는 방법도 똑같아요. 어머님들께서요, 하나씩 차근차근 지도해 주시면 되시는데요. 아이들 고리 개수를 하나하나 세다 보니까 조금 지루해 할 수 있어요. 그럴 경우는요, 가림판을 이용해서 아이들과 엄마와 같이 한번 활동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. 고리를 나눠 끼고 똑같은 식을 만든 다음에 거기에 해당하는 고리를 놓아보는 것으로 활동을 바꿔볼 수도 있겠지요. 천천히 한번 활동해 보도록 해요. 혼자서 척척 시간입니다. 아이들 조금 더 사고력 확장시키면서 더하기와 빼기 통해서 길찾기 활동을 해보도록 할 거고 합과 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. 모든 활동을 끝마치고 나서 한 가지 우리 발견해야 하는 게 있어요. 어머님들 보시면 뺄셈을 할 때는요, 무조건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는구나, 정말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네 라는 거 사실 기억할 수 있도록 말씀해 주시면서 활동해 보도록 하세요.